네, 아들과 저희의 취미생활, 인형옷 만들기. 어제 아들이 만들어준 쿠션, 발 쿠션을 소개합니다. 귀엽죠? <laughs> 바느질을 거듭할수록 점점 촘촘해지고 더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어제 만든 드레스고요. 네, 여기 머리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블랙 스카프도 예쁘죠? 요거는 아들이 만들어준 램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램프예요. 너무 귀엽죠? 이거는 이쑤시개로 만든 책장. 네, hi there. 그리고 어제 중앙공원에서 만든 드레스. 이따가 요거 옷 입히고 촬영 한 번 더 할게요. 그리고 이 귀염둥이들은 우리의 인형. 인형의 인형이에요. <laughs> 이 쿠션, 레드 쿠션도 어제 아들이 공원에서 만들어준 거고요. 여기 인형들이 베고 있는 이 통통한 쿠션, 하늘색 쿠션도 역시 아들이 만들어준 거예요. 너무 예쁘죠? 저희는 소파, 침대, 또 그 외에 예쁜 드레스들, 옷장, 옷걸이 이런 가구도 많이 만들 예정이에요. 나중에 또 봐요. 너무 예뻐서 기록으로 남기고 싶었어요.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음.